그나마 또 고와요. 버섯순이하고 저하고 방송하고 있는데 김찬웅 피디 안 와요 지금. 뭐하고 있나 한번 전화해볼까요? 도대체 왜 방송에 뭐야 이건 음악은 벨소리가. 나 참. 말소리 울리고 완전 난리 났네. 틱딱틱틱틱틱틱틱틱 잉 막 이런 소리 나는데요. 자기 누가 말상이라고 얘기해줬구나. 아, 김찬웅 피디 신해철입니다. 어, 지금 방송 중인데 김창웅 피디 안 오길래 내가 전화해본다 그랬거든. 왜 안 와? 예. 뭐, 뭐 하느라고? 머리 하고 있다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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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그러면 뭐, 어, 빨리 하고 와요. 야밤에 미장원 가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지금 시간에 여는 미장원이면 어딘지 알 것 같은데. 하여간 우리 밤돌이들 <laughs> 돌아다니는 생활 패턴 똑같고, 봤죠? 잘 나가는 고스트스테이션 프로듀서가 미장원 가 있다고 지금 안 오고 있는 거. 하, 그렇습니다. 그 바퀴벌레.